근데 대체 우리 이 구질구질한 이 상은 언제 바꾸는 거야?
몰라, 근데 또 이런 게 튼튼해서 짜증난다?
맞아, 그치, 그치. 인터넷도 좋아. 미감상 별론데.
가만히 있어. 아니, 지금.
뭐, 모르는데요. 아니, 나는 이런 립스틱을 바르냐. 신기해가지고 한번 그냥 발라봤는데.
아, 거울 좀 닦아! 거울 좀 닦아! 너 거울 좀!
디자이너들이 블랙으로 염색하는 거를 말리는 이유.
추 염색이 안 돼.
추후 염색이 안 돼.
만약에 2년, 3년 안으로 염색을 절대 안 할 거야. 그러면 추천을 하는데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6개월만 지나도 염색을 너무 하고 싶어.
근데 만약에 블랙을 했는데 염색을 다른 걸 하고 싶어.
응,
그래서 시도했을 때 안 먹어?
응, 어, 안 먹어.
어.
굉장히 얼룩덜룩하게 나와.
맞아, 맞아.
근데 나도 블랙을 막 염색했다가 이러는데 머리가 얼룩덜룩하게 나와.
음.
근데 그냥 그러고 다니는 거야.
음. <laughs> 맞아, 맞아.
어. 그러면 내가 블랙이 조금 섞인 색을 해줄 테니까 빠지긴 빠지는데 그래도 지금처럼은 많이 안 빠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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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빠졌을 때도 한 요 정도 나오게?
괜찮은데?
응. 근데 하고 나왔을 때는 조금 많이 어둡긴 할 거야.
응. 응. 음.
멜라 염색 느낌이 10-1, 10-1.
10-1?
어, 그거 내가 보내줄게.
내 동생은 검정머리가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 계속 주기적으로 어둡게 덮더라고? 원래 어두운데도. 나는 약간 첫날에 하면은 약간 가발순 느낌 나가지고 난 일부러 뜨거운 물로 머리 감고 그러거든. 빨리 빠지게 하려고.
아, 응. 음.
신기하다.
톤이 다르면은, 퍼스널 톤이 다르면 좀 다르게 보이더라고.
음. 맞아.
그러니까 여름 쿨이랑 봄 브라이트 섞인 느낌.
음. 어, 다 그 얘기해.
어,
주변에 여름 쿨 아니면은 봄 브라이트 같다고.
맞아.
이러고 보다가 나 갑자기 보면 되게 똥? 이런 느낌?
그럴 수 있지. 옛날에 완전 깜깜.
맞아. 완전 야심한 게 유행이니까 막 주변에서 하고 주변에 얘기하잖아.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꼭 후려쳐.
응,
요즘은 이것도 내 개성이라 생각해. 그리고 얼마 전에 알았어.
응,
이 얼굴형이 동안의 그런 특징이야.
응. 어, 얼굴에서 동안대로
내가 염색하면서 사랑을 받아가지고 예뻐 보이나 보다.
닦는 하거나 이렇게.
아니, 전 괜찮은데. 딱 좋아. 이게 주기적으로 다듬는 게 힘들더라. 아, 그런 거야.
그래서
어.
어떤가요?
근데 후배한테 이제 외국인이 뭐 왔는데 뭔 얘기를 해가지고 What's your name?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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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했는데 그냥 바부 이랬어.
응,
그래가지고 후배가 바부가 맞나? 이게 뭔가 말하기가 너무 그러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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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실수하면 큰일 나서 그래서 미스터 바? 이랬는데 저는 부. <laughs> 근데 진짜 영문으로 BABU 해가지고
그 사람은 알까? 한국에서 무슨
알겠지. 오래 살았으면 바부였고 한국에 오래 살았대. 약간 우리 엄마 아빠 뻘 조금 되는 이제 부부 지금 좀 며칠 투숙 중이거든?
엄마 빠빠빠. 응, 응,
근데 내가 그 아버님 분한테 되게 친절하게 하고 진짜 잘했단 말이야. 근데 오늘 아침에 또 오셨어. 그래서 뭔가 이제 얘기를 하고 싶어 하시길래 어떤 일 때문에 그러시냐 이제 되게 조금 막 머뭇머뭇거려.
응,
그래서 자기가 원래 미국에 살고 이제 송도에서 집 한 채 얻어가지고 이제 왔다 갔다 이렇게 살고 있는데 뭐 장기 투숙을 뭐 물어보려는 건가?
응, 응, 응.
그래서 들었는데 그래서 혹시 애인이 있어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애인 없어요. 이랬더니 아니 우리 아들 한번 소개시켜주고 싶어가지고 내가 너무 괜찮았나 봐. 친절했나 봐. 며느리로 명 삼고 싶었나 봐. 그래가지고 아 감사해요. 애인 있어요. 그래서 네, 고마워요. 이러고.
Tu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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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버리겠어. Turn.
You like him, right?
You like him, right?
Like him, right? 너 그 좋아해?
너 그를 좋아하지? 맞지?
그냥 새 신분증이 필요하잖아. 근데 이제 외국은 그렇게 하게 돼.
응. 아, 직독직해. 직독직해야 한다고?
그렇게.
이게 머리 넣어가지고 머리 안 빠져가지고 저기하고.
호기심 많으니까. 뭐하냐, 진짜.
미용실 테이블에?
그냥 그게 한번
왜 머리를 기억이 난다.
미용실 그 탁자 있어. 손님 탁자. 근데
나 뭔지 알 것 같아.
다리
차이 났다는 거야.
거기 머리를
부분에
어, 왜 저래?
넣어가지고 안 빠지는 거야.
어, 내 얼굴 뭐야?
기억을 못해내. 호기심이 많은 거야.
5살, 5살?
아, 진짜 이상해.
호기심이 많은데 보통 애들은 거기다가 머리를 묻겠냐고.
신기해.
나?
그리고 가구 사러 갔는데 없어졌어.
이건 처음 들어봐.
막 기어서 밖으로 나갔어. 내가 한참 찾았어.
나 이런 소리 처음 들어.
가구 사러.
뭐야?
그렇지, 아장아장 거릴 때지. 근데 낮잠 자고 있는데 그 모기장 우리가 저기 하면 체온.
아니지. 왜 거기서 태어났는데 어떻게 올라가냐? 또.
참 이상한 사람이네. 기억이 나랑 틀리네.
뭐야? 우리 아까
어, 누굴 키운 거야?
다 낮잠을 자는데 얘는 잠을 안, 내가 그랬어.
그래, 낮잠 자다 없어졌어. 없어졌어.
이상해. 자야 되는데 다 잘 때 얘는 잠을 안 자.
조용하다.
그리고 혼자 심심하니까 아 세탁기 이렇게 세제 뿌리고.
하이타 해갖고 뭐 머리에다가 뿌리고 막 방바닥에다가.
왜냐면 심심하고 심심하니까 호기심이 있으니까 뭔가를 이렇게 하려고 그러고.
그치.
근데 그런 거를 내가 충분히 해줘야 되는데 못 해줬어.
엄마 그때 벽에다가 그림
그랬으면
아, 그건 좀
그려줬지.
아, 그건 너무 좋았어.
재밌었어. 그건 재밌었어.
어. 엄마 최고의 업적.
그 책,
외식을 가도 애들이 안 먹고 놀아. 그냥 돌아다니고 놀아.
그냥
실컷 먹고 와.
난 식탐보다 호기심이 이긴 거야.
식당에서도 그냥 그.
놀러 가던 날인 거야.
그러니까
이걸 뭐라고 하지? 육아 난이도 최상?
어, 그치.
그렇잖아.
근데 진짜 그 시대는 진짜 낭만도 있고 강한 자만이 살아남았어. 나 봐. 나 정말 위험천만했는데 살아남았잖아.
사고, 경찰서 안 갔지?
그래도 이렇게 자라온 게 다행이지. 경찰서만 안 가면 돼.
경찰서 안 갔으면 됐어.
나 경찰서.
아이씨.
아니 근데 그것 때문에 간 게 아니라 목이 말라서 에, 죄송한데 물 좀 주실 수 있나요? 하고 <laughs> 경찰서 가서 물 달라고 했어.
야, 어린이들이 이렇게 말하기 쉽지 않잖아.
맞아. 근데 그래도 보면 진짜 딱 콩 막,
내가 처음에 동생 태어나고 좋아했을까?
아니, 내가 뭘 잘못한 게 있었어.
뭐, 동생, 아,
그 산후조리할 때 같이 있어야 되는데 할머니 집에 보냈잖아, 한 달을.
아, 맞다.
아,
난 너무 미안한 거야, 애한테.
아,
그리고 전화 통화를 해야 되는데 아빠가 맨날 자기는 딸내미 목소리 안 듣고 싶어 전화 통화를 해. 근데 자기야 나 눈물 날 것 같아서 통화 못 해.
아.
그래가지고 안 했다?
엄마 그런 편이긴 해.
아니 그래도 할 건 해야지.
응, 안 했다? 근데 없어.
<laughs> 내가 할머니 뒤에 숨었다며.
처음에 나 기억 없니?
어.
낯설어갖고 딱 들어왔는데 엄마가 애를 <laughs> 머리를 안고 있으니까 애는
어, 모르는 애를 안고 있으니까.
나 청천벽력이지.
어,
아니, 눈도 안 마주치고 애가 낯설었나 봐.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아니 내가 그럴 수도 있어.
아니면은 은연중에 난 버림받았다고 생각한 거 아님?
내가 이리 와 그러려고 한 찰나 그 말을 떨었다 할 찰나인데 애가 어색하니까 바로 할머니한테 가버리더라고.
어, 애기들은 그러지.
그냥 눈물 나더라고.
억장 억장 와르르다.
아 나도 눈물 나더라고. 그래서
다행이다.
그런 장난은 많이 했지.
뭐?
화장실에 있을 때 불을 그렇게 꺼가지고 어? 동생 겁이
야, 이거 솔직히 안 해본 형제 자매가 있어?
야, 그런
동생 겁이 얼마나 많은데 불을
얘 입장에서는
지금은 너가 하잖아. 그래놓고 나 못 나오게 문으로 이렇게 잡고 힘도 센 게.
지금은 내가 더 세. 그때 많이 놀렸다 이거지.
그러니까 성향이 장난스러운 게 아빠를 좀 많이 닮았어.
어.
아기 때도 그렇게 <clears throat> 목청이 이렇게 애 힘이 없어 자체가. 그러니까 젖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잠들어 버려. 조금 빨다가 잠들어 버려. 진짜.
먹다가 힘이 없어서 잠드는 거야?
그러면 그냥 다 버려.
개웃기네.
왜 그거
뭐야?
잘 모르겠는데. 근데 얘가 언제 커버를 해서 그다음.
꾸덕꾸덕하게 먹는 게 제일 맛있지. 다음 영상 예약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콧구 영상 틀어주세요. 근데 이거 안 줄어.
언제 비벼도 언제 먹어? 다 먹을 거야?
당연하지. 야, 아 엄마네.
야, 이런 불효녀가 다 있나.
넌 줄 알았어. 너 장난치는 줄 알았지. 간, 2, 4.
오늘 맛있겠다. 미쳤어. 비주얼 도로방. 맛있게.
양념 나쁘지 않아, 이거.
음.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바베큐 맛.
그치, 바베큐. 제일 열악했던 거는 열기가 엄청나. 그냥 공장 같은 그런 2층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계단이 뚫려 있어.
음! 에어컨 틀어도 덥다고.
무서워 죽겠어. 뭐 흐리는 아이 매직?
아,
그거 있잖아. 허공 보면서 위로 올라가고 내려올 때도 허공 보고 나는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것이다 이러고 내려오고.
매직아이. 아, 진짜 미쳤네.
심지어 화장실은 또 1층에 있어.
응?
여자 화장실 1층에 있어. 그래서 그 계단을 몇 번이나 오르내려야 되는데 근데 중간에 또 화장실 문을 누가 잠근 거야.
어?
<laughs> 문을 누가 중간에 잠갔어.
그,
아, 이래서 나와서 다른 건물, 그 담당자 있는 건물 따로 있거든? 거기로 가가지고 해결하고 다시 와가지고 계단 타고 올라가고 그걸 계속 반복. 그래서 중간에 얘기를 했어, 담당자한테.
응.
열어주겠대. 근데 열어놨어. 그래서 이제 살았다 이랬는데 또 잠가놨어.
그래서 누가 잠갔어?
근데 어차피 화장실도 없었어, 1층에. 화장실도 없어서 에이 그냥 뭐 저기 가서 깔끔하게 이렇게 하려는데 마지막 날에 거기 이제 인포메이션? 거기 이제 어떤 분이 성수에게 아, 물어봐. 왜 맨날 이렇게 해서 화장실 오냐. 그래서 내가 막 얘기를 했어. 어휴, 거기 자물쇠 비밀번호를 알려달라고 하지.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야.
아, 비밀번호 자물쇠였어?
어, 그리고 이미 마지막 날인데.
아하.
그래서 이거를 같이 일한 사람한테 얘기하니까 이제 해커신데 비밀번호 한번 뚫어보지 그러냐고.
음. 내 몸 갈아가지고 하는 거 대비 돈이 안 되니까 내가 안 하려고 하는 거지.
진상 없어?
어?
진상.
진, 아야, 진상은 언제나 존재하지, 어디에나 존재하고.
그치?
겪을 때는 그냥 그거지. 왜 이럴까? 진짜 맘 같아서는 다 들이받아버리고 싶은데, 진상이 오잖아?
<laughs>
화가 머리 끝까지 나가지고 오장육부가 다 떨려. 원래는 그냥 참을만 했거든?
그러니까. 맞아, 맞아.
일단 참아. 참고, 그래, 뭐 들이받으면 안 되지. 겉보기에 아주 유순하게 잘 이렇게 해서 넘기지. 근데 이제 가고 나면은 왜 저러는 거야? 왜 나를 숨 막히게 하는 거지? 이러면서 이제 일단 나는 혐오의 애들이 맞아도
응. 집에 있어?
이미 너무 나를 갈아냈는데 충전할 시간이 아예 없으니까 그냥 아무도 만나고 싶지 않아.
친구고 뭐고 그냥 나는 혼자 있었어.
맞아. 근데 이거 좀 여담인데 내가 원래 예전에는 MBTI 완전 E 쪽에 치우쳐져 있던 사람이었는데 지금 E가 55%야.
늙어서 체력이 없어서 그래.
사람한테 많이 치이면.
어쩔 수 없어. 그리고 원래 인간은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해.
맞아. 진짜.
어?
집 구해야 돼.
왜?
너가 살아야지.
근데 거기 집이 신축인데 싼 데가 많아.
맞아. 근데
사건 사고가 많아서 너 혼자 살기에는 큰일 나.
뉴스 일면에 나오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아, 나오면 당연히 다행이다. 하도 사건 사고가 많아서 묻히는 사건이 얼마나 많지.
맞아. 안 나와.